오늘이 19년 11월 1일이고요. 브러쉬를 사용하여 테두리 만들기를 시작을 할 겁니다. 복지관 수업은 11월 말까지 이루어지고요. 그 다음에 방학이 3달 정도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혹시 제 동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왜 12월 달, 1월 달, 2월 달에 동영상 업로드가 안 되나 하시는 분들은 방학 중이라 좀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가장 먼저 포토샵 실행시켜 주시고요. 그 다음에 파일에 열기 하신 후 오늘 테두리를 이쁘게 꾸밀 사진을 한 장 열어주셔야 합니다. 자, 오른쪽에 보시면 레이어라고 있을 거예요. Path Layer Channel. Path Layer Channel 중에 있는데 그 중에서 레이어를 좀 클릭을 해주세요. 자, 레이어 클릭하시면 배경이라고 나올 테고요. 배경 하단 쪽에 보면 종이가 접힌 듯한 모양이 있습니다. 얘를 한번 클릭하시면 새 레이어, 그러니까 레이어 1이 하나 생기실 거예요. 자, 여기다가 레이어 1을 더블 클릭해서 이름을 뭘로 바꿀 거냐면요. 단풍이라고 바꾸겠습니다. 자, 레이어 1을 단풍으로 이름을 바꿀 때는 아까 전에도 설명했다시피 레이어 1을 더블 클릭하면 파랑색으로 블럭이 씌워질 때 지우시고 바로 쓰시면 돼요. 근데 항상 신나게 쓰면 영어예요. 그러니까 영어인지 한글인지 꼭 확인해 주시고요. 맞으면 글씨 쓰고 엔터 쳐서 이름 지정해 준 다음에 왼쪽에 우리 색깔 지정하는 친구 있잖아요. 네모 두 개 있잖아요. 전경색이랑 배경색 있지요? 전경색은 무슨 색으로 할 거냐면 클릭해서 색깔을, 전경색은 노랑색, 그 다음에 배경색은 주황색으로 좀 바꿀게요. 선생님 왜 색깔이 안 바뀌어요 하시는 분들은 지금 혹시 오른쪽에 있는 툴이 펜 툴이 아닌지 확인을 해주세요. 패스 툴이 아닌지 브러쉬 툴이어야 돼요. 꼭 브러쉬 tool. 브러쉬 툴 누르시고 하나는 전경색은 노란색, 그 다음에 배경색은 주황색으로 해주시면 되는데, 혹시 선생님 나는 좀 선명하고 확실한 노란색과 확실한 주황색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색깔 누르실 때 보면은 여기 샵하고 영어 써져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여기다가 글씨를 써주셔도 되거든요. 노란색이요. 노란색은 노란색이 아마 샵 FF 2A 42고요. 주황색이 FF 7800일 거예요. 자, 저 잠깐 한번 봐주세요. 이런 식으로 낙엽을 이렇게 넣어줄 거예요. 넣어줄 건데, 자, 근데 그러려면 낙엽 브러쉬를 사용을 해야지, 안 그러면 내가 직접 그릴 수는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손쉬운 방법을 쓸 건데요. 위에 상단에 보시면 우리 도구 옵션 있죠? 도구 옵션들 중에서 브러쉬 모양 바로 옆에 파일과 편집 사이에 뭔 그림이 있거나 아니면 동그라미 있거나 할 거예요. 걔가 이제 브러쉬 모양인데요. 브러쉬 모양을 클릭해서 저처럼 이렇게 크게 튀어나오게 좀 해주세요. 자, 지금 어떤 분은 선생님 저는 넌클립이 없어요 하시는 분들은 그 9버전이라 단풍잎이 있는 거고요. 신버전에는 단풍잎이 없습니다. 추가할 때는 항상 이 톱니바퀴 누르셔서 원하는 브러쉬 클릭하시고 첨부하시면 됩니다. 자, 단풍잎을 지금 넌클립을 이렇게 클릭을 하셨으면요. 잘 들으세요. 여기 보면 빈 공간들 있잖아요. 요런데 빈 공간. 빈 공간을 클릭하시면 이 옵션 창에 싹 들어가요. 싹 들어가죠? 자, 들어가셨나요? 자, 그 다음에 편집과 이미지 사이에 넌클립 옆에 보면은 폴더 그림 있어요. 폴더 그림 모드 옆에, 모드 왼쪽에 그걸 클릭해 주세요. 자, 요거를 누르시면 이제 브러쉬 상세 옵션이 나오는데요. 여기서 색상이라는 글자를 꼭 눌러주셔야 해당 그 옵션이 바뀌어요. 안 그러면은 그냥 기본 옵션으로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색상에서 보시면 지금 보시면 전경, 배경, 지터, 색조 지터, 채도 지터, 뭐 이렇게 있을 거예요. 그죠? 여기서 한번 볼게요. 자, 그러면 전경, 배경, 지터는 9, 그 다음에 색조는 14, 채도는 8, 명도는 19, 순도는 0으로 할게요. 자, 저는 개인적으로 9, 14, 8, 19, 0을 줬는데요. 그 숫자 줬을 때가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줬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마음에 든 게 됐으면 여기 브러쉬 옆에 보면 작은 X 있어요. X 누르시면 그 창이 바뀌어요. 자, 저 좀 한번 봐주세요. 요렇게 해서 요렇게, 요렇게 해서 요렇게 하셨지요? 그 다음에 선생님 이거 모르겠어요. 뭐가 달라진지 모르겠어요. 당연히 모르겠죠. 그림자를 넣어서 조금 더 입체 효과를 줄 건데, 오른쪽에 보시면 단풍 옆에 보면 빈 공간 있죠? 레이어 있는데 얘기하는 거예요. 참고로. 단풍 옆에 빈 공간 있지요? 그거를 더블 클릭해서 레이어 스타일이 나오도록 해주세요. 자, 드랍 쉐도를 클릭한 다음에 드랍 섀도우의 옵션을 바꿔줄 건데요.
혼합 모드는 아마 곱하기로 돼 있나요? 혹시 보통으로 돼 있나요?
표준으로 돼 있어요. 표준.
표준으로 돼 있나요?
네.
그러면 나도 표준으로 바꿀게요. 표준 해주고, 그 다음에 불투명도는 50.
불투명도 50.
네. 불투명도 50으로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각도 친구 있지요. 걔는 30으로 해주세요. 가장 좋은 거는 어르신들이 마우스로 움직이기보다는 지우고 쓰시는 게 가장 편해요.
30. 예.
50, 30. 그 다음에 거리 있지요.
예.
거리는 5. 이거는 뭐냐면 브러쉬와 그림자의 거리, 진짜 말 그대로 얼마나 떨어지냐 안 떨어지냐 그거 차이고요.
입체면.
그렇죠. 불투명도는 너무 진하게 하면 인위적일 수 있기 때문에 반만 준 거예요. 각도는 우리가 햇빛을 받을 때마다 그림자의 위치가 바뀌는 것처럼 그 각도를 지정한 거고요. 그 다음에 스프레드 있지요. 자, 스프레드는 저는 13을 썼고요. 네. 그 다음에 크기는 28을 썼습니다. 자, 요렇게 해주시고요. 확인 눌러주신 다음에 항상 작업이 끝날 때는 레이어를 합쳐주시는 게 좋아요. 그러려면 어떻게 하냐? 위에 메뉴 중에서 레이어 있죠? 레이어에서 보이는 레이어 병합이라는 친구 있어요. 거의 밑에서 하나, 둘, 세 번째 있거든요. 걔를 클릭해 주세요. 네, 그러면 배경 하나만 남고 다 레이어가 합쳐져요. 다음 시간에는 본인 사진 가지고 한번 연습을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